916번 보면 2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는 0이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때 상수 a, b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네. 연속하는 두 홀수를 근으로 갖는데. 연속하는 두 홀수래. 연속하는 두 자연수 나오면 우리 어떻게 접근했었지? 중2 때? 그렇지, 그렇지. 그렇게 접근했지. 그럼 연속한 두 홀수 나오면 어떻게 접근했지? 그렇지, 그걸로 접근했잖아. 그래서 우리가 가 문장을 통해서 두 근을 이렇게 두자고. 두 근을 여기서는 이제 x라는 문자는 이미 있으니까 이렇게 두자고. 보통 우리가 자연수를 미지수로 둘 때는 n이라고 두어. 이렇게 두자고. 이렇게. 두 근, 연속한 두 홀수니까. 그리고 이걸 가지고 이제 나 조건을 적용하면 두 근의 제곱, n제곱, 그리고 n 플러스 2도 제곱 했을 때 이게 는 34래. 맞아. 그럼 이제 이걸 풀어서 우리는 n을 구할 수 있을 거예요. 이거 전개하면 n제곱 플러스 n제곱 4n 플러스 4 마이너스 34는 0. 그래서 이거 정리하면 2n제곱 플러스 4n 그리고 마이너스 30은 0이 되면서 이제 2를 나누면 n제곱 플러스 2n 마이너스 15는 0이 되고 여기서 인수분해해서 n을 구하면 n은 마이너스 5 또는 3이 돼. 근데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n은 3이 되겠네. 그죠? 아, 그러면 두 근은 뭔 거야? 3이랑 5가 되는 거네. 아, 따라서 두 근은 3이랑 5구나. 그러면 이제 A랑 B를 구하려면 이 3과 5를 각각 대입해서 9 플러스 3A 플러스 B는 0이라는 식 하나. 그리고 5 넣으면 25 플러스 5A 플러스 B는 0 해서 얘네들을 이제 우리는 연립해서 A, B를 구할 수 있게 되는 거야. 그래서 요거 구한 값은 그냥 쌤이 바로 쓸게. A는 마이너스 8이고 B는 15가 나온대. 얘를 풀면 이렇게 접근할 수 있다.